팽양은 익주 광안군 출신으로 신장이 8척에 얼굴이 매우 잘생겼으나 성격이 교만하여 다른 사람들을 깔봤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주에서 벼슬을 했지만 관직이 서좌에 불과하였기에 익주목인 유장이 자신의 재능을 알아보지 못한다며 그를 헐뜯고 비방했고 성격으로 인해 평소에 적이 많았기 때문인지 많은 사람들이 이를 유장에게 알렸다 합니다. 그래서 유장은 팽양에게 공겸을 행하고 관아에서 천한 일을 하는 사람으로 삼았다 합니다. 팽양은 유비가 익주로 진입하여 장강을 따라 북쪽으로 거슬러 올라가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는 자신의 재능을 떨칠 기회가 왔다고 생각해 관아에서 도망친 다음 곧바로 유비의 모사인 방통을 찾아갑니다. 그런데 팽양은 더러운 성격만큼 하는 짓도 가관이었는데 그는 방통과 친분이 일도 없었던 데다 또 마침 방통이 빈객과 대화를 나누고 있었음에도 방통의 집에 막무가내로 들어가 그의 침대에 줄곧 누워서는 오히려 방통에게 모름지기 손님이 오면 마땅히 그와 함께 충분한 대화를 나눠야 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방통이 빈객을 떠나보낸 후에 팽양이 있는 곳으로 와서 앉으니 팽양은 방통에게 배가 고프다며 밥을 달라고 했다 합니다. 그리하여 방통은 인내심이 좋았는지 아니면 팽양의 행동이 너무 신기했는지 밥을 차려주었고, 그렇게 밥을 처먹은 팽양은 방통과 여러 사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으며 며칠 동안 방통의 집에서 숙박을 하며 지냈는데 방통은 이를 통해 팽양의 재능이 매우 뛰어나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합니다. 그리고 법정 또한 이전부터 팽양의 재능이 뛰어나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그가 방통의 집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는 그를 데리고 방통의 도움을 받아 유비를 찾아갑니다. 유비는 팽양과 대화를 나눠보고는 그가 뛰어난 재능을 가졌다 평가하여 팽양으로 하여금 자신의 군사 명령을 장수들에게 전달하고 지시하는 임무를 여러 번 맡겼는데, 그때마다 팽양은 유비의 뜻을 더욱 빛냈기 때문에 유비는 팽양을 우대하고 아꼈다 합니다. 그리하여 익주를 평정한 유비는 팽양을 지중종사로 임명하였는데, 이처럼 팽양은 도보의 비천한 신분에서 하루아침에 주의 사람들 위에 서게 되었으니 그의 모습은 기세등등했다 하며 자만함과 오만함이 더욱 심해졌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제갈량은 겉으로는 팽양을 대우해줬지만 속으로는 좋아할 수 없었기 때문에 결국 은밀히 유비를 찾아가 팽양은 원대한 야심을 가지고 있어 나라의 질서와 안전을 유지하기 어려우니 중 있으면 안 될 것입니다. 라고 여러 번 진언했다 합니다.
유비는 휘하 책사들 중에서도 특히 제갈량을 매우 존경하고 신임하고 있었기 때문에 제갈량의 조언을 받아들여 팽양의 언행을 관찰하였고 제갈량의 말대로 팽양의 말과 행동에서 오만함이 넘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유비는 점차 팽양과 거리를 두게 되었고 마침내 팽양은 강양 태수로 강등됩니다. 팽양은 자신이 멀리 떨어진 지역의 태수로 임명되었다는 소식을 듣고는 매우 불쾌해하며 마초를 찾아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초는 팽양에게 경은 재능이 특출나기 때문에 주공께서는 그대를 중용하시며 당연히 제갈량, 법정 등과 함께 발을 나란히 하고 달려갈 것이라 했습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외지에 있는 작은 군의 태수에 임명되었습니까? 이것은 사람들의 본래의 기대와 어긋난 것이 아닙니까? 라고 물었고, 이에 팽양은 유비가 늙어서 황망하고 어그러졌으니 또 무엇을 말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대답했다 합니다. 그리고 팽양은 자신의 분노를 주체하지 못하고 결국 선을 넘게 되는데, 그는 마초에게 경이 외부를 맡고 내가 내부를 맡는다면 천하를 충분히 평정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라는 반역의 말을 해버립니다. 그런데 당시 마초는 여러 지역을 떠돌다가 촉나라에 귀한 상태라 항상 위험과 두려움을 생각하고 있었기에 팽양이 반역의 말을 하자 매우 놀라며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았다고 하며, 팽양이 떠나자마자 그 즉시 팽양이 했던 말 모두를 유비에게 일러 바쳤다고 합니다. 팽양은 반역을 일으키려 한 죄로 체포되어 옥에 갇히게 되자 모든 걸 내려놓고 제갈량에게 편지를 썼다고 합니다. 팽양은 편지에서 저는 과거에 제후에게 임명된 일이 있었지만 조조는 포악하고 손건은 무도했으며 유장은 우매하고 연약했고 오직 주공만이 패왕의 자질을 갖추고 있었으므로 함께 공업을 일으켜 평화를 이룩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마음을 바꿔 주공이 있는 곳으로 날아가 뜻을 펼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 주공께서 서쪽으로 오셨기에 저는 법정을 통해 저 자신의 재능을 선보였고 방통은 그 사이에서 협조해 주어 마침내 가맹에서 주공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손바닥을 손가락으로 나누며 말하면서 세상을 다스리는 요점에 대해 논의했고 패자와 왕자의 의미에 대해 말했으며 익주를 탈취할 방법을 건의했습니다. 주공 역시 이전부터 명확하게 생각한 것이 있었으므로 제 건의에 찬성하며 칭찬해 주셨고 그래서 거사를 일으켰습니다.
제가 원망하는 마음을 갖게 된 것은 자신의 역량을 헤아리지 못하고 오히려 처음으로 대업을 일으킬 수 있다 생각하고 있을 때 저를 강양으로 방출시키는 의론이 생겨났기에 주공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여 결국 감정이 격하게 일어났으며 게다가 술까지 마셔 주공이 늙었다는 실험까지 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저의 어리석음이며 사려가 얕음으로 인해 야기된 것으로 주공께서는 실제로 늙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공업을 세움에 있어 어찌 나이에 많고 적음이 있겠습니까? 저는 자애로운 아버지를 저버렸으니 그 죄는 100번 주고 마땅합니다. 하지만 제가 마초에게 안과 밖을 말한 것은 마초로 하여금 북방의 주에서 공을 세우도록 하여 주군에게 협력하고 함께 조조를 토벌하고자 하는 의미에서 말했을 뿐 어찌 감히 다른 뜻이 있었겠습니까? 마초가 전한 말은 옳지만 그 사이의 의미를 구별하지 않아 듣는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한 것입니다. 그리고 옛날에 항상 방통과 함께 서로 서약을 하며 그대의 지위를 따르고 주공의 공업에 마음을 다하여 고인의 이름을 쫓고 공훈이 역사책에 기록되기를 희망했었습니다. 그러나 방통은 불행하게도 전사하였으며 저는 스스로 재앙을 취해 패망했습니다. 저는 스스로 이곳까지 떨어졌으니 장차 누굴 또 원망하겠습니까? 다만 그대는 당대의 이윤이고 여망이니 주공과 대사를 잘 상의하여 그를 도와 큰 계획을 확정해야만 합니다. 천지는 분명하게 살필 수 있고 신지에는 영험이 있으니 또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원하는 것은 그대에게 저의 본심을 밝히는 것뿐입니다. 노력을 행하시고 자애하시고 또 자애하십시오. 라고 했다 합니다. 그리고 결국 팽양은 처형당했는데 이때 그의 나이 37살이었다고 합니다. 팽양은 오만하여 웬만한 사람들은 무시하였으나 같은 광안군 출신인 진밀만은 존경하여 그를 광안군의 태수였던 허정에게 추천을 했다 합니다. 하지만 진밀은 관직에 연연하지 않는 사람이라 주와 군에서 초빙이 올 때마다 질병을 핑계로 대며 응하지 않았던 인물이었기 때문에 아마 팽양의 추천을 받은 허정의 제안도 거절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법정, 방통, 유비 같은 쟁쟁한 인물들이 모두 팽양의 재능을 높이 평가한 것을 보면 그의 재능이 뛰어나다는 것은 분명해 보이기에 그가 재능을 펼치지 못하고 꺾여버린 것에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리고 제갈량이 팽양을 실각시켰기에 제갈량 권신 음모론설의 근거가 되기도 하는데 팽양 자체가 문제가 없는 인물이었다면 모를까. 확실히 성격이나 행동에 문제가 있었던 인물인데다 반역까지 저지르려 했었기 때문에 제갈량은 자신의 책무를 다했을 뿐 딱히 문제가 있어 보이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상 삼국지 인물열전 팽양편 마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